이렇게 대추새의 그림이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그쵸? 예. 보세요. 그리고 꺾여요. 제 얘기는 이 꺾인 자리들은 유심히 다 조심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 흐름이 바뀔 수가 있다라는 건데, 이거는 주식이 됐던 선물 옵션이 됐던 해외 시장이 됐던 비트코인이 됐던 내용이 바뀌지가 않을 거예요. 예, 그래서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차트 분석이 그래서 <laughs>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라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시간에도 많은 분들이 제 지금 방송을 들으면서도 그런 생각이 들 거예요. 종목 얘기를 해야지 뭐 차트 그림만 갖고 얘기냐? 이게 엄청난 선입견일 겁니다. 엄청난 선입견일 거예요. 결국에는요, 주가나 모든 것은 방향성을 가져서 수익을 내려면 세력은 어느 일정 범위를 모아서 흐름을 바꿔줘야 돼요. 그죠? 그래야 수익이 나겠죠? 목적이 그거니까요. 목적이 그거니까. 그래서 얘네들이 일정한 범위 내에서 매집을 하는 형태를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가정을 해볼게요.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리는데 고점을 낮아지면서 이렇게 내려요. 내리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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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내리다가 고점이 내리는 형태라서 그 다음부터 내리는 형태가 돼서 위로 쏠 수가 있겠죠. 이렇게, 그죠? 왜 이런 설명을 드리냐면 요걸 가만히 보면 case by case가 있어요. 주식은 결국에는 상승이잖아요. 상승. 자, 그러면 이렇게 올리다가, 즉 내리다가 고점을 높이다가 이렇게, 그죠? 높이다가 이렇게 높이다가 더 세게 쏠 수가 있겠죠. 그죠? 흐름의 형태를 우리를 생각해 보자는 거죠. 그러면 여기는 형태가 자연스럽게 낮아지는 형태가 보이든지 아래에서 낮아지는 높아지는 어떤 형태가 그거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 고점이 낮아지는 형태를 보든지 고점이 이렇게 높아지는 형태를 보든지, 그죠? 반면에 고점을 고정시키다가 이렇게 돌아가는 모습이 나오는지를 한번 봐보자는 거죠. 왜 이걸 보라고 하느냐면 공통적인 특징들이 있어요. 올라가려면 결국엔 오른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도 하나의 지나고 나면 모으는 과정이 보였다는 거지. 이것도 지나고 나면 모으는 과정이 보이거든요. 이것도 지나고 나면 모으는 과정이 보여요. 모으는 과정이. 그러면 일정한 공간에서 파동을 가만히 생각해보면 어떤 박스권에서, 즉 어떤 파동의 범위를 그 안에서 벗어날 때 굉장히 의미가 있어짐을 알 수 있어요. 근데 언제 바뀌냐라고 하는 것을 봤을 때는 이런 데는 이제 우리가 overshooting에 대한 개념, 이런 데서는 정상적으로 고가가 낮아지다 저점을 높이면서 바꿔져가는 전형적인 파동 변곡의 형태. 그 다음에 박스를 왔다 갔다 하다 박스권을 벗어나서 그 저항대에 했던 가격을 지지 삼아서 올라가는 경우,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죠. Case by case를 보게 되면. 지나고 나면 보여요. 그 당시는 잘 안 보입니다. 하지만 저런 형태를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이런 초기 모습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얘기는. 초기 모습을.
초기 모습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공통점이 보일 거예요. 그러면 그 전에 초기 모습이 나오기 전에 어떤 형태를 띠는지를 유심히 보게 되면 그 다음에 흘러갈 방향이 슬쩍 보이기 시작한다.